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세계적으로 영향력 높은 미국의 시사주간지 타임지에서 방탄소년단을 표지로 한 스페셜 에디션이 나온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이미 지난 이천십팔 년에도 방탄소년단은 타임지 글로벌판의 커버를 장식한 바 있고 이천십구 년 발표한 타임지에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에 방탄소년단이 선정되기도 했기에 이 같은 소식은 놀라운 일이 아니었으며 팬들도 이전처럼 해당 타임지를 구매하기 위해 다양한 루트로 타임지를 예약 구매하였습니다. 타임지의 트위터 공개 계정에서는 방탄소년단 팬들에게 공지하였습니다. 방탄소년단 팬들에게 타임지 bts, 세계를 정복한 케이팝 밴드는 출판사 메러디스와 손잡고 스페셜 에디션으로 탄생되었습니다. 스페셜 정식판이 칠월 삼십일일 발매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 트위터에는 이러한 답글이 달립니다. 전 세계 언어로 사지 마세요. 그리고 방탄소년단 팬들은 타임지의 예약 구매를 취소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떠한 이유일까요? 먼저 표지를 보겠습니다. 이것은 실제 방탄소년단을 섭외하여 찍은 것일까요? 아닙니다. 방탄소년단의 팬들은 이 표지에 방탄소년단이 하나씩 합성된 것임을 바로 알아차렸습니다. 조각조각 합성물이죠. 또한 은근한 인종차별도 느껴집니다. 미국 감성으로 이해하기에는 그간 나왔던 표지와는 느낌이 너무 다릅니다. 게티 이미지 원본의 색감과도 너무 거리가 멀게 노란색을 띱니다. 케이팝 스타들을 보고 화이트 워싱을 반복하여 말하는 인종차별주의자들이 생각납니다. 또한 이들이 준비했다는 콘텐츠, 목차를 살펴보면 몇 가지 문제점들이 발견되는데요. 먼저 지민을 소개하면서 이천십팔 년 평창 올림픽 퍼포먼스 어쩌고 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평창 올림픽 퍼포먼스는 방탄소년단과 관계가 없습니다. 또한 물론 같은 보이그룹이긴 하나 구십육 페이지라는 이 에디션에는 방탄소년단을 위한 길을 만들어주었다는 백스트리트 보이즈와 엔싱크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도 멤버의 입대 내용들이 있습니다. 팬들이 볼만한 영향가 있는 내용이나 방탄소년단을 심도 있게 해석한 것으로 보기는 어렵죠. 이 같은 오류의 이 에디션이 물론 타임지에 공지가 있긴 했지만 그간의 권위 있던 타임지의 출간물이라고 보기에 어렵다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뒷받침해주는 것이 출판사인데요. 먼저 이번 타임지의 출판사는 메러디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메러디스는 타임지를 포함해 포춘지, 피플지를 갖고 있는 타임사를 지난 이천십칠 년 인수했는데요. 불과 일 년도 안 되어 메러디스는 타임지만 다른 곳에 매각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타임지는 메러디스와는 다른 곳인데요. 외국 팬들의 말에 따르면 연이 있어서 그런지 이런 식으로 가끔 편집 기획을 해 스페셜 에디션 형태로 메러디스에서 출판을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일종의 제휴입니다. 때문에 대부분의 방탄소년단 팬들은 타임지가 공식 출판이라고 말했지만 연이어 구매 취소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물론 구십육 페이지라는 분량이 매력적이고 설명에 따르면 멤버들의 인터뷰와 화려한 사진이 있다고 합니다.
아직 모든 내용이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확언을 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으나 예년과 달리 이 같은 특이사항이 있는 점 혹시 구매하실 분들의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